자, 여러분들, 제가 유진로봇은 정말 여러분들 제가 정말로 크게 갈 거라고 보는 이유를 오늘 정말 다 담아서 이 영상에 제작을 할 거예요. 이 유진로봇은 제가 또 계속 추천드리는 거야. 6,000원에도 추천드리고, 저기 지금 아까 밖에서부터 6,000원이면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봐봐. 내가 이거를 8월 7일 날 추천을 했단 말이야. 8월 7일. 그러면 8월이 어디야? 8월 7일. 자, 여러분들 8월 7일 나 이날 추천했어. 이날 여러분들 이날 내가 언제 추천했어요? 여러분들 깜짝 놀랄걸. 6,320원에 내가 이 유진로봇을 기다리고 있다가 땅 잡았단 말이야. 6,320원이면 이날 오르지기도 전에, 이날 시작하기도 전이야. 아, 시작은 했구나. 조금 올라가니까 내가 이때 딱 텔레그램에서 추천을 다 드렸다고. 그러니까 이 유진로봇은 내가 여기부터 끌고 왔지만 과거에 그 밑에서부터, 이 밑에서부터도 내가 이 유진로봇은 반드시 크게 갈 것이다. 자, 오늘 그 이유를 다 설명드릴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좋아요. 오늘 정말 영상이 정말 최고의 영상일 거야. 그러니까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고, 그래야 내가 이런 영상 제작하지. 정말 기업의 모든 것을 담아가지고. 그래야 이 영상을 봐야 여러분들이 이 유진기업을 끝까지 먹지. 그리고 유진로봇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 주주분들은 다 들어와야 돼. 왜? 내가 유진로봇을 정말 계속 말해주고 있어. 8월 11일 대시세 유진로봇. 자, 유진로봇은 제가 유진로봇 정말 100% 수익을 내드린 종목이야. 내가 이 종목 정말 잘 알아. 그런 다음에서 자, 유진로봇을 정말 계속해서 이 유진로봇에 대해서 이런 뮌헨 뭐 지사 설립, 오늘 밀레 얘기할 거야. 밀레, 뮌헨에 지금 지사 설립해서 이게 엄청난 걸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내가 인생을 걸어볼 만한 주식이다. 그러면 우리 같이 텔레그램 들어와가지고 유진로봇으로 큰 수익을 내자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 텔레그램 들어올 때 요거 문자 보내기 조금 그렇다 그러면 문자를 보내지 말고 내 밑에 핸드폰에 더보기라고 있어. 요거 딱 밑에 클릭해 보면 내가 요 우리 텔레그램 링크 있잖아. 링크 요거를 다 올려놨으니까 요거 딱 클릭해서 링크 딱 클릭하고 들어오세요. 우리 내가 유진로봇은 내가 정말 크게 갈 거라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같이 해야 돼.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유진로봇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이런 소식이 좀 있는데, 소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유진로봇이 최근에 했던 좀 행보를 좀 주목을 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자, 이 유진로봇이 원래 우리한테 알려지기로 어떤 기업이었습니까? 로봇 청소기. 요거 사보신 분 있으세요? 이 로봇 청소기가 사실 집집 곳곳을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야. 막 이렇게 근데 제가 이 유진로봇 청소기가 너무 선두주자이기도 했지만 사실 이제 시장에서 조금 외면을 받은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이 자율주행적인 부분에서 약간 좀 애가 좀 멍청해. 솔직한 말로 이거 운영해 보신 분, 이거 사보신 분 아시겠지만 약간 멍청합니다. 자꾸 뭐 저기 문턱 넘어가는 데 있어서도 약간 멍청하고 침대 이런 데 만나면 약간 애가 멍청해. 그래서 아, 유진로봇이 그런데 중국에서 로봇 청소기를 좀 만든 것들이 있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중국 거에 사실 밀렸어. 솔직한 말로 밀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진로봇이 사실 뭐 로봇 청소기 말고 고카트 요것도 기술력이 있어서 이제 산업용 로봇으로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로봇 청소기로 일단 개인적인 시장을 잡느냐 아니면 저 회사라 그러죠. 법인 같은 회사를 상대로 해가지고 좀 매출을 내느냐, 요 부분에서 사실 고민을 하다 이걸 접은 거야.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뭐 유진로봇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거 뭐 사업 잘, 뭐 이것도 잘 못하면서 이렇게 좀 말할 수가 있는데, 고카트 쪽으로 가버리면 이 유진로봇이 갖고 있는 기술력은 이 무게 하중을 굉장히 많이 버틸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좀 자율주행 솔루션이 있어. 근데 완벽하게 우리 집집마다 세팅되지 않은 이 구간에서는 약간 약하다고. 근데 이것들을 세팅을 해버리면 또 말이 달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물 지형을 세팅을 해가지고 무게도 실을 수 있고 완벽하게 어떤 산업에서 현장 적용하는 그런 부분에 좀 강점을 가지고 이 사업을 더 구체화시킨다는 이런 방향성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소식을 봤을 때 내가 좀 해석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요거를 좀 가져왔거든요. 조립 자동화 설비나 자율주행 로봇을 알린다 그랬는데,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주변 환경을 관찰하고 적절히 사고하며 작동하도록 이 수동 머신을 변환하고 강화하는 맞춤형 토탈 솔루션. 그게 그런 말이야. 우리가 맞춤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집집마다는 다르잖아요. 지물지형이. 어디에 침대가 있는지 어디에 뭐 화장실이 있는지 이런 지물지형이 다 다르잖아. 그러니까 맞춤형으로 간다는 거야. 근데 이거 먼저 해야 돼요. 완전한 자율주행은 사실 불가능해. 제가 아무리 어떤 회사들의 어떤 이 시스템들이나 솔루션들을 봐도 완벽한 자율주행은 일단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산업용에서는 돈이 조금 들더라도 문제가 하나도 없이 세팅을 할 수 있느냐. 자, 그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유진로봇이 인건비가 상당히 많이 들더라고. 물론 저기 그 어떤 이런 좀 신사업을 하는 업체들은 보통 <clears throat> 저기 그 기술 개발하는데 돈도 많이 들지만 인건비가 사실 이 유진로봇 인건비가 좀 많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내가 볼 때 코딩을 입력하는 거야. 자, 보세요. 그래가지고 end to end로 뭐 이제 로봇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 설계 세계에서 자재를 제조, 운송, 보관하는 기업부터 이 뭐 미래까지 언제든지 지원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 제조, 운송, 보관하는 물류 현장, 여기서 사실 매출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근데 이런 것들에서 스마트 팩토리 공장으로 지금 넘어가는데 이거를 그냥 자율주행 본인들이 갖고 있는 기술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코딩을 조금씩 바꿔내야 되고 지물지형을 인식했을 때 머신러닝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들을 사실 체크하면서 이제 큰 기업들의 문제없는 산업용 로봇을 납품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여기 자동차, 뭐 반도체, 중공업 같은 데서 조립 자동화 할 수 있는 설비를 뭐 제작 공급했다. 뭐 쭉 뭐 해서 철저한 사후 관리, 점검, 빠른 대응 시스템. 그러니까 인력이 여기 있는 좀 사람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똑똑한 집단들이 좀 있다는 거예요. 자, 유진로봇 관계회사는 뭐 쭉 해가지고 뭐 고객 만족 가치를 제공하고 생산 효율을 높이고 결국은 물류야, 물류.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이걸 쭉 읽어보면 그거를 알 수 있어야 돼. 하나하나씩 여기 그 산업용 체크, 이 현장에 맞게 세팅을 하는구나. 각각으로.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뭐 물류 현장에 빈번히 사용되는 뭐 표시기에 피킹 수량을 디지털로 표시해야 이게 다 기술인 거야. 그래서 별도의 전표가 없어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지금 뭐 디지털로 이 피킹 수량을 디지털로 표시해가지고 움직이도록 지금 다 세팅을 해서 각각 산업 현장에 맞게끔 좋은 걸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거다예요. 자, 뭐 쭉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이미 6개국 이상 납품 인력이 있고 뭐 독자적이고 차별화된 자율주행 솔루션이고 뭐 긴밀한 협력을 하고 있는 고객사 파트너사가 있다. 그걸 기다려주는 거지. 문제없는 걸 만들어주세요, 유진로봇님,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유럽, 동남아, 뭐 미주, 유럽 이래가지고 사실 여기는 이제 판매 수수료도 꽤 많이 들어. 미국이나 뭐 이런 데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금 뭐 어디 뭐 참여해가지고 이걸 알린다 이거예요. CS 뭐 2024 여기서 유럽이나 미주 지역에서 제대로 한번 매출을 내보겠다 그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뭐 유진로봇 저 실적 한번 보시면 그래, 이 실적이 생각보다 들쭉날쭉해요. 이런 거 하나 있었기 때문에 2022년도에 184억, 11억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갑자기. 그러니까 이런 계약들이 한 번씩 터질 때가 좋은 거야. 22년도 12월이 지금 계약이 터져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 22년도 12월치가 또 예전 차트로 가보면 반영이 돼 있다고. 22년도 12월에 지금 매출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 저기 보면 여기 지금 4분기잖아. 22년도 4분기 매출하고 영업이익이란 말이야. 184억이랑 11억이 나와서 이때 갑자기 오, 유진로봇의 기술력이 부각을 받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22년도 4분기 재무제표는 언제 나와? 이거는 연말 저기 사업보고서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23년도 3월 그때까지 마감으로 나와. 그럼 그때 여기 오른 거야. 그때 이제 계약들이 나오면서 4분기죠. 22년도 저기 이거 아닌데. 22년도 여기로 와야지. 여기에요. 여기 22년도 4분기에 매출이 잘 나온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매출이 잘 나와서 이것들이 여기서부터 반영이 되면서 3월 15일 있죠. 3월 31일이구나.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사업보고서 제출 기간이에요. 근데 딱 나왔는데 4분기 실적 뭐야 이거? 그러니까 그 전부터 계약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 매집해가지고 이야 봐라 유진로봇 성장한다 그러고 올렸던 거예요. 그런데 1분기 실적이 안 나오니까 지금 주가가 다시 떨어졌잖아. 1분기, 23년도 2분기, 23년도 3분기 계속 이런 것들이 한 번을 안 나왔잖아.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사실 계속 떨어졌어. 이때 이후로 자 보세요. 이때 상승에 유진로봇은 이런 회사였는데 아 계속 별 볼 일이 없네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이럴 때 과거 매물들을 뚫어버린다고. 과거 매물을 정리하고 소화하는 기간이에요 이게. 그러면 여기를 뚫었어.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아직도 이 지금 4분기 23년도 4분기 지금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안 잡혔거든요. 요거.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올랐어. 자, 이거 4분기는 3월에 나와요. 3월에. 이거 12월 4분기 매출이 저기 이제 3월에 나온다고. 그러면은 뭔가가 지금 있는 거야. 공시 한번 볼까? 뭔가가 있는 건데 9월부터 뭐가 있어야 돼. 지금 보면 근데 이 9월부터는 지금 뭐 공시는 없어. 어디에 뭘 팔았다 하는 공시는 없는데 유진로봇이 이걸 뚫고 올라와갖고 여기까지 와버렸어. 제가 볼 때는 아마 뭔가 있을 거야. 왜냐하면 뭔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봐봐요. 3월에 재무제표 이거 안 나왔어. 그때도. 저기 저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안 나왔는데 여기서 지금 이미 이때 저 실적이 나왔단 말, 저 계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이렇게 하면서 재무제표가 나오기 전에 재무제표 쓸 때 선취매들이 있는 거야. 증권사들이 다 알잖아. 왜? 회계 전문가들이 여기서부터 자기네들이 쓰고 있잖아.
그리고 이제 뭐 저 증권사 애들도 저 기업 탐사하러 가고 실사하러 가고 그러면 알잖아요. 여기 뭐 184억짜리 뭐 있다 뭐 이런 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작업이 시작되고 탕 뛴 거야. 근데 이거를 이어주지 못하니까 다시 여기까지 내려갔죠. 근데 지금 그러니까 <clears throat> 결국은 이것이 제대로 재무제표에 찍혔을 때는 이때야. 유진로봇이 실적이 찍혔을 땐 이때고 그 전에 이미 상승이 나왔던 거야. 그러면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서 여기 매물을 뚫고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볼 때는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유진로봇의 거대 공시, 예를 들면 4분기에 뭐 500억짜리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이것을 내년도 초반에 또 예를 들면 또 똑같아. 그렇게 해서 여기 좀 재무제표가 잘 찍혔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것을 또 유지할 만큼의 또 여기 1분기 매출이 또 잡혀야만 이 주가를 또 유지해요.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가 될 것 같으면 또 내려와 주가가. 그런데 내가 볼 때 뭔가 하나 큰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한번 살펴봤어. 맞아요 여러분. 그거 말하기 전에 요거 말할게. 로보락이거든요. 로보락. 이게 지금 훈수 필수품 된 로보락. 내가 말했던 게 그거야. 지금 이제 저 보시면 중국 업체가 국내 가전시장을 점령하고 있다. 사실은 이 유진로봇이 청소기 사업에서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로보락이 너무 좋아요. 내가 지금 중국 업체라고 아까 얘기해드렸지만 이 지금 유진로봇의 로봇 청소기가 사실 로보락, 이 로보락이 야 기가 막혀요. 이게 좀 비싸긴 해. 근데 이제 비싼데 청소 안 하려면 비싼 거 좀 사면 어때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청소기 여기 점유율이 44%래요. 그러니까 우리 저기 지금 유진로봇이 사실 좀 그래요. 아, 여기 팅크웨어 차트 한번 볼까? 팅크웨어가 여기 총판을 갖고 있어. 자, 이 로보락이 어마무지, 로보락 정말 이게 중국에서 나온 건데 요거 때문에 사실 아까 말씀 중국에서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요거 내가 찾다가 해줬어. 근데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지금 100만 원 넘는데 품귀 현상이래요. <laughs> 이거 내가 정말 이 로보락이 이게 막 저기 제가 처음에 유진로봇 거 청소기 쓰면서 이 로보락이 막 괜찮다고 하더라고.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조카가 한번 저기 이제 외국 다니고 하는데 요거 써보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야, 이거 근데 뭐 중국 거라서 AS는 되겠냐?
야, 차라리 LG 거 사는 게 낫지 않겠냐. 근데 저는 약간 이제 LG 삼성 팔아. 좀 그래요. 좀 외제차도 좀 그렇고, 저 스마트폰도 그렇고, 나는 LG 삼성이야, 사실. 근데 이 로보락이 어마무시하더라고. 한번 써보니까. 그냥 뭐 이 자율주행 기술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하여튼 요런 부분들에서 사실 유진로봇이 안타깝게 밀리긴 했어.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유진로봇이 어떤 계약이 나왔을까? 사실 거기에 초점이 들어가야 돼. 자, 요 유진로봇은 약간 좀 자료가 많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유진로봇에 지금 몇 개 있는 리포트 보여드릴 건데, 자, 요게 여기서 우리가 좀 예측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자, 보세요. 스마트 팩토리 확대로 요 양산 매출 24년도부터 본격화된대. 그래가지고 이제 쭉 봤어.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올해 그래도 이 주가를 유지하고 폭발적인 성장을 하려면 올해 좀 매출이 있나? 자, 근데 이것도 있어. 자, 이게 3월 31일 날 나온다고. 보통의 분기보고서는 예를 들어서 뭐 3월 31일 날 1분기가 끝나요. 31일 날. 그러면 4월 15일까지 나와야 돼. 이 분기보고서는. 그런데 사업보고서는 90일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1월부터 여기까지가 이 제출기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12월까지, 12월 31일까지 있던 게 3월 31일까지 이렇게 해도 돼. 그런데 바로 4월 15일 날 그게 있어요. 뭐냐면 1분기 보고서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조금 안 좋더라도 여기서 완전히 그 서프라이즈로 예를 들어서 안 좋았어. 적자였어. 근데 여기서 흑자가 나와. 근데 이게 굉장히 커. 그러면 이거 폭발적으로 주가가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연말 상황에서는 뭘 봐야 되냐면 여기서 과연 나올 것이냐가 1번으로 봐야 되는데 여기서 나오지 않더라도 여기서 나올 수 있을 것이냐. 그래가지고 완전히 반전시켜가지고 주가가 오르다가 안 좋네? 뭐야? 유진로봇 좋을 줄 알았는데 4분기까지 매출 보니까 별로네? 그러다가 1분기에 와 미쳤다 이러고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1분기 정말 지금 우리가 핵심 포인트로 봐야 될 건 유진로봇이 올해 4분기와 내년 1분기에 뭐가 있을까예요. 근데 그런 게 지금 공시로는 나오질 않으니까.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신 분들은 얼마나 많이 내가 유진로봇 말씀드렸어. 다 정보들 많이 받아보셨죠? 자, 여기 일단 내가 이제 영상이니까 이렇게 볼게요. 지금 보시면 24년부터 본격적인 이제 공급이 전망이 된대. 그러니까 23년도에 없을 수도 있어. 자, 그래가지고 쭉 뭐 성장이 된대. 이건 오케이. 올해 하반기부터 뭐 이 물류로봇 매출이 증가한대요. 주요 고객 사양 스마트 자동화 뭐 수주판다 한대. 근데 여길 봐야 돼.
여기를 보면 뭐가 있냐면 국제표준 인증을 받고 22년도에 처음으로 물류 로봇이 매출이 발생을 한 거야. 그때 처음으로 상승이 나왔던 거야. 과거 매물대를 아까 뚫었다 그랬잖아. 그러면서 국내 고객 사양으로 custom ARM의 퀄 테스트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테스트 진행 중이라는 거야, 지금 상황이. 그래서 24년부터 이 양산되는 제품 물량이 공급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양산 수준은 아니야. 근데 지금 퀄 테스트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본격적인 양산으로 들어가면 이 매출이 뻥 뛰어버릴 수가 있어요. 막 3배, 4배까지. 왜냐하면 계속 공장을 만들어서 지금 제대로 양산을 시킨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까지 만들었던 유진 로봇이 뭐 50억, 100억, 140억 이런 게 아니라 갑자기 막 뭐 1분기 내내 뭐 480억, 2분기도 480억 연속적으로 이 매출들이 나올 수 있는 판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뭐 쭉 있어. 그래서 23년도 매출은 뭐 100억, 뭐 24년도는 뭐 그래. 이거 뭐야. 자, 뭐 이건 별로 뭐 볼 게 없네. 이것만 우리가 좀 볼 수 있어. 그래서 여기 보면 사업 주요 고객사 보면은 그래도 생각보다 어마무시해요. 현대중공업, 포스코, GM, 기아, 모토로라, 뭐 이거 굉장해. 현대모비스, 현대나 포스코, 뭐 저기, 이쪽이랑 또 강하네요. 그러니까 물류 로봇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야. 자, 그래요. 그리고 고카트가 뭐 요렇게 있어. 유진로봇에서 지금 쭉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물류 로봇이 이런 거래요. 자, 청소 로봇 45%였는데 이거 빠져. 매출 비중. 그러니까 아, 이거 청소 로봇까지 안 하면 니들 뭐 되겠냐? 안 그래도 적자인데. 그런데 그런 게 아니야. 이거는 계속 어차피 팔아도 저기 뭐지, 프리미엄으로 안 가면 안 되는데 얘 지금 살짝 지금 고객들한테 솔직한 말로 청소 로봇은 저 외면 당했어. 로보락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해야 돼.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나올 여 물류 로봇이라는 거야. 여긴 지금 뭐 딱히 그게 없어. 그럼 두 번째, 내가 두 번째 가져온 게 이거야. 자, 이거. 그러니까 힌트가 없기 때문에 이런 데서 힌트를 가져와야 된다고. 높은 성장을 기록 중인 자동화 신사업 뭐 그래. 이것도 한번 뭐 어떤 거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내가 말해줄게요. 자, 22년도는 뭐 140억 원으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다. 기조는 지속될 것으로 하는데 수주 잔고는 뭐 <clears throat> 좀 약해. <clears throat> 150억 수주 받아가지고 뭐 1년 동안 납품하면 뭐 20, 30억밖에 더 돼.
추가 수주가 중요한 거야, 이런 기업은. 그래서 보니까 고카트가 지금 출격 준비가 완료됐대요. 뭐 적재 하중별로 500kg까지 실을 수 있대. 이거 500kg까지 실을 수 있는 거는 대단한 기술입니다, 여러분들. 저 두산 로보틱스랑 지금 유진 로봇이랑 보면은 이런 하중을 실는 기술을 우리가 분명히 엄청나게 사실 한국이 강점이 있다면 이 하중을 실어내는 거야. 그걸 좀 약간 인지를 하세요. 그러니까 더 큰 중공업 쪽으로 가고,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중이 커지면 더 쓸 데가 많아요. 더 큰 기업들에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는 그런 기업들에서 매출을 안정적으로 줄 수 있다고. 이거는 또 특수 제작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이런 것들이 기술력이에요. 자, 봐봐. 그리고 미국 물류향으로 고카트 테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대요. 이게 지금 올해 5월에 나온 거야. 근데 이거밖에 없어. 자, 올해 5월에 다음을 예측하면서 했는데 지금 2분기, 3분기 별로였단 말이야. 그래서 볼게요. 더 봐야 돼. 자, 전략적 투자자인 밀레향으로 이 AMR 로봇 고카트를 지속 공급할 계열사의 적용 확대. 밀레라는 기업은, 독일의 밀레는 굉장히 큰 기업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계열사들의 지금 독일의 밀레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LG 가전 같은 거야. LG 가전. 이런 사업부가 독일의 밀레, 이 밀레 엄청 큰 기업이에요. 독일의 가전이요, 뭐 세탁기랑 이런 거 엄청나. 어마어마, 고장나지도 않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다가 지금 유진 로봇이 지금 고카트를 해가지고 여기 계열사에 적용한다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대기업이랑 사실 엮인 거라고요. 그리고 향후 유럽, 그러니까 이 독일의 밀레는 거의 유럽에서 저기 그 뭐 프랑스도 그렇고 저 주변 나라에서 독일의 밀레가 엄청 씁니다. 우리나라 LG 가전 저 중국에서 많이 찾고 그런 거랑 똑같아. 고카트 판매의 주도적인 역할을 이 밀레랑 한다는 것 일단 좀 해서 지속적으로 이 큰 기업하고 지속적인 공급에 B2B로 이렇게 지금 이 유진 로봇이 지금 집중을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23년도에는 586억이 예상이 된대. 이게 될까? 자, 밀레향 로봇 청소기의 올해 하반기 차기 연구개발 완료에 따라 연구개발 용역 매출이 일부 축소될 것으로 보이나 북미 진출 본격화. 밀레가 또 미국을, 그러니까 어차피 미국이나 유럽이나 결국은 밀레는 엄청난 기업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저 독일에 있는 저 가정기업은 저 LG보다 위에요. 좀 뭐 말도 못해. 정말 유명한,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야. 옛날 사람들은. 자, 독일, 저는 어릴 때 독일을 많이 갔어요. 독일에 이제 아버지가 독일에서 이제 사업을 조금 이제 독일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해서 독일의 밀레는 정말 유명해요. 세탁기가 100년이 안 고장나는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보니까 이제 지속적으로 뭔가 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여기에 퀄 테스트가 들어간 것 같고, 그래갖고 양산이 되면 이 밀레 믿고 지금 같이 북미랑 같이 움직일 것 같아.
자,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보여줬을 때보다 이게 줄었고, 연구 개발 용역, 요게 그거 같네. 요 밀레에다가도 요거 들어가는 거. 여기 가가지고 같이 이거 돈 받고 기술력이 인정받아서 그쪽이랑 같이 지금 사업을 벌이는 거야. 제 자율주행 저기 시스템이랑 원래 그러잖아. 내가 예를 들어 어떤 시스템을 만들었어. 그럼 시스템 사용자가 있어. 그럼 여기 뭐 서버도 있고 여기 관리해줘야지. 그거 간 거야. 여기 밀레고 여기는 저 유진이야. 그럼 여기에서 가서 그럼 여기다 돈 받고 여기서 여기 파는 것도 시스템 팔아야지. 그 돈 받고 이렇게 사업하는 거예요. 사업 구조 알겠어? 자, 그래가지고 지금 22년도에도 이 정도 됐는데 이것이 지금 뭐 나올 것이냐라는 부분이죠, 사실은. <clears throat> 결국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거는 저기 저 유진 로봇의 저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적이야, 실적. 근데 실적이 나오기 전에 이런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 장기 성장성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어떤 확신이 들 수밖에 없는, 자, 항상 주가는 그러거든요. 선반영. 분명히 이거는 뭔가가 있다. 가장 뭔가가 있을 때 이 주가 흐름이 제일 좋은, 이거 정말 잘 만들어진 차트가 뭐냐면, 이 유진로봇은 이때까지만 해도 쓰레기. 원래 쓰레기였어. 이때까지만 해도 뭐 우리도 청소기 있다, 고카트 우리 유럽에 인증도 받았다 그랬을 때야. 그런데 실제로 처음으로 이 물류 로봇에서 실적이 처음으로 잡혔을 때가 이때예요. 우리 뭐 고카트도 한다, 로봇이 지금 앞으로 성장을 받겠다 해서 1차적인 상승이 나왔었고, 2차적인 상승이 나왔었을 때는 여기 매물을 소화하고 끝내버렸어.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이때 실적이 잘 나왔을 때잖아. 그래도 유진로봇이 처음으로. 근데 이제는 장기적으로 실적이 안정화되겠다. 밀레와 함께 계속적인 뭐가 나오겠다. 매출이 나오는데 이게 양산이래. 그냥 한번 딱 납품하고 끝나는 그런 게 아니라 양산을 해서 저 독일의 밀레랑 지금 뭐 같이 이제 뭐 북미 시장이든 저 유럽 시장이든 이런 것을 같이 노려보는 지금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이 기업이 성장할 모멘텀들을 갖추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기업을 믿고 가야 돼. 이게 결국은 우리가 바라볼 거는 하나예요. 뭐 하나 예를 들어서 그냥 공급 계약 공시로 나오면 좋지. 근데 지금 내가 볼 땐 잘 안 나와. 그런 것들이 지금 뭐 실제로 지금 좀 적어서 그런가 아니면 잘 안 나와요. 요 공급 계약 공시로 나오진 않아. 뭐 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겠지. 충분히 많으면 내지만. 그런데 꾸준한 매출이 지금 밀레 향해서 본격적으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인데, 이게 뭐 테스트도 진행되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 그 유진 로봇에 있는 인력들이 가서 일도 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나온 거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잘 잡으셔가지고 지금 조금 내려간다 해가지고 야 두식님 너 이거 대박 대박 이거 인생을 걸어볼만 하다며 그랬더니 또 내려가. 그러고 팔면 안 되는 거야. 지금 이제 로봇이 약간 조금 보핏이 뭐 언제 뭐 연기된다 그래갖고 그러는데 뭐 미래는 언제든지 연기되지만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회라고 생각해야지 돈을 법니다. 자, 유진로봇. 자, 유진로봇은 지속적으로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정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고, 제가 유진로봇은 이렇게 제가 애정이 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또 주말에도 찍어드리는 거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